자, 민형배 지금 현재 무소속 의원, 위장 탈당 논란을 일었던 민형배 의원이 민주당을 탈당한 지가 어제부로 딱 1년이 됐습니다. 과거에요. 민형배 의원 위장 탈당, 꼼수 탈당 관련해서 국회에서 논란이 여러 차례 인바가 있었죠. 그 영상이 먼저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가장 큰 문제는 절차적인 유연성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위장 탈당일 것입니다. 위장 탈당은 국회판 위장 전입이지요.
지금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앉아 있는데 위장 탈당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제가 뭘 위장 탈당을 했습니까? 뭘 위장했습니까? 탈당 안 해놓고 탈당했다 했습니까? 복당 약속을 누가 했어요?
저런 논란이 있었는데 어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20여 명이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기자회견의 골자는 이런 거였습니다. 민형배 의원 다시 민주당에 복당시킵시다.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한번 이어서 들어보시죠.
민형배 의원은 좌초될 위기에 처한 검찰개혁법을 통과시키기 위해 정치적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민형배 의원은 탈당으로 인한 온갖 비난을 홀로 감내하고 있습니다. 당을 위한 희생에 이제 응답해야 합니다. 민형배 의원을 더 이상 광야에 외롭게 두지 않았으면 합니다.
자, 김재섭 의원님, 민주당 의원 20여 명이 민형배 의원의 복당을 촉구했는데 정치적 결단을 민형배 의원이 내렸던 것이다. 온갖 비난을 민형배 홀로 감내하고 있다. 광야에 더 이상 민형배를 외롭게 두지 말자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국민의 입장에서 저렇게 민주당 의원들이 느낀다 그러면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아, thank you. 고마워요.
네, 그럼요. Thank you 고맙다는 말까지 전하고 싶을 정도인데 안 그래도 지금 돈봉투 의혹 때문에 민주당의 윤리적인 그 어떤 뭐 지위라고 할까요?
허허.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손상된 상황이거든요. 게다가 꼼수 탈당, 위장 탈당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민형배 의원이 지금 상황에서 하필이면 돈봉투가 의혹 때문에 민주당이 정말 난리가 난 상황 속에서 민형배 의원을 1년 만에 복당을 시킨다?
예.
이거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씻을 수 없는 윤리적 상처를 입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제 생각에는 이 검수완박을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박홍근 원내대표가 당연히 원내대표로서 수장에 있었고 그 가운데서 민형배 의원이 도와주고 박홍근 원내대표가 임기가 곧 만료됩니다.
예.
그 만료되기 전에 뭔가 매듭지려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저것이 과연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보기에도 과연 옳은 거라고 생각하실까요? 검수완박 때문에 이런저런 정치적 분란들이 일어났고 실제로 이 검찰 실무나 경찰 실무에 있어서 여러 가지 혼선들을 일으키고 있는 지금 상황 속에서 그리고 민주당이 씻을 수 없는 윤리적 상처가 있는 속에서 민형배 의원이 다시 복당한다 그러면 국민의 입장에서는 완전 thank you죠.
예. 근데 김유정 의원님, 이게 민형배 의원 복당 뭐 주장을 이른바 민주당 의원 뭐 누군가가 익명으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대놓고 민주당 의원 20여 명이 어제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민형배 의원의 복당을 촉구한 것이란 말이죠. 그러나 시기적으로 돈봉투 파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의원들의 저 주장은 김유정 의원께서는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그러게 말입니다. 저도 복당 요청을 현역 의원들이 저렇게 가서 소통관에 가서 하는 거는 제가 기억에는 처음 있는 일 같습니다.
아, 그래요? 어허.
그래서 민형배 의원도 계속해서 얘기하던 것이 당에서 복당 요청이 있으면 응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발맞춰서 의원들이 지금 저런 액션을 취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민형배 의원 개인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뭐 다소 본인 소신 있게 행동한 거라고 하지만은 뭐 억울한 측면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본인이 이런 저런 결정을 했을 때 과연 온전히 본인만의 결정이었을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거든요. 그런 점에선 당을 위해서 이제 본인이 뭔가 소신 갖고 했던 것인데 1년 지난 시점에서 복당하고 싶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다만 지금 당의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현역 의원들이 소통관에 가서 민형배 의원 복당 요청을 하면서 해야 된다고 해야 될 그런 시점인가.
아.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또 요청하는 그 시기라는 게 있는 것인데 지금 이런 거를 이렇게 소통관에 가서 해야 될 시점인가에 대해서는 저는 의문이고요.
상황이라는, 예. 예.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민형배 의원 복당 관련된 얘기고요.